우리가 매주 월요일 8주간 큐티 리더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페이스북을 통해서 생방송으로 그 리더 세미나를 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큐티가 생방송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어지니까 또 이런저런 질문들이 들어와요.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고 하면, 목사님, 무슨 큐티 세미나가 8주간씩이나 합니까? 라고 하는 거죠. 8주간이 <laughs> 여러분 길다고 생각이 드시는가요? 저는 수많이 큐티 세미나를 다녀왔습니다. 예, 길면 이틀, 짧으면 하루, 길면 2시간씩 해서 이틀간 4시간, 그리고 짧으면 하루에 3시간. 큐티를 배우지만 실제적으로 그것이 삶 가운데 행해지는 것은 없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큐티의 how를 배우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을 뿐더러 배웠다 하더라도 그것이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내 것이 되기까지는요, 터무니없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라고, 엄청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큐티 세미나를 8주간을 하고 난 다음에 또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큐티가 올라오는 것을 보면, 네, 아직도 그 형식대로 또 리얼하게 올라오지가 않아요. 그러면 큐티의 실제에 있어서 뭐가 가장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묵상이고 두 번째는 결국 살아내는 순종입니다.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것 하나가 더 중요하다, 덜 중요하다, 저는 이야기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콰이어트 타임을 할 때는 순종을 강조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묵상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또 묵상을 하다 보니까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또 시간이 지나 보니까 깊은 묵상을 하더라도 삶 가운데 지켜내고 삶 가운데 순종하는 것이 또 나타나지 아니할 경우에는 이것이 또 아니다는 거죠.
여러분, 묵상과 오늘 순종이 항상 같이 가야 되고, 깊은 묵상이 했었다고 하면 오늘 내 안에 제대로 된 순종이 있어야 되고, 그 제대로 된 순종이 나타났다고 하면 그것이 다시 깊은 묵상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어지는 거죠. 우리의 삶의 깊은 묵상에서 오늘 제대로 된 순종으로, 또 제대로 된 순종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되어지는 이런 상관성의 관계가 우리가 큐티의 실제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큐티인 여러분, 큐티가 한 번 한두 시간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내 삶이 되려고 하면 8주간도 결코 긴 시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함께 하셔서 정말 긴 훈련들을 통해서 큐티 is life, 큐티가 삶이 되어지고 삶이 콰이어트 타임이 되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들을 갖는 그런 거룩한 습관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큐티의 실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깊은 묵상입니다. 이 깊은 묵상은 오늘 제대로 된 순종을 낳게 되어질 것이고, 또 제대로 된 순종을 하게 되어지면 이것이 다시금 깊은 묵상의 자리까지 들어가게 되어져서 오늘 건강하고 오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깊은 묵상과 제대로 된 순종, 제대로 된 순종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깊은 묵상 속에 들어가는 아름다운 큐티의 삶을 여러분에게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4월 13일 금요일입니다. 이사야 44장 1절로 8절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1절 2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3절에서 5절에 보면 나는 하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시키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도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고, 5절에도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6절에서 8절 말씀은요, 이스라엘의 구원자 하나님께서 자신 외에 다른 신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 외에는 다른 신이 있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8절에 보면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있을 수도 없고 있지도 않다라고 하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죠. 자, 이런 본문 속에서 여러분 어떤 말씀이 여러분 마음에 와 닿으시는지요? 저는 오늘 전체적인 말씀에서 들으라, 이제 들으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하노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동사가 이렇게 제 마음에 많이 들어옵니다. 들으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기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지 않느냐, 알고 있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좀 전반적인 내용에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시는 것들이 제 마음에 와닿았는데, 왜냐고 하면 하나님 스스로 나를 위해 강력하게 오늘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시는 것이 정말 감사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스스로 오늘 나를 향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정말 강력하게 나밖에 없다, 진짜 신은 나밖에 없고 신이라고 하는 신은 나밖에 없고 하나님밖에 구원할 자가 없다라고 오늘 이스라엘을 향해서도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오늘 나를 향해서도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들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묵상 질문을 이렇게 해봅니다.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이 강력한 하나님의 나밖에 없고 너를 구속할 자가 나밖에 없고 너를 인도할 자가 나밖에 없고 너에게 회복을 줄 자가 나밖에 없고 너희가 다시 살릴 자가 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계속해서 내가 듣기를 소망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요. 묵상 질문도 드리고요. 현재의 일을 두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듣기를 원합니다. 또 말씀해 달라고 그렇게 제가 소망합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이 말씀을 허락해 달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오늘 나를 구속할 하나님이라고, 나를 책임져 주실 하나님이라고 오늘 계속해서 오늘 제가 소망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소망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할까 생각했는데, 주님, 성령님 듣겠습니다, 말씀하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을 차를 탈 때마다 제가 오늘은 그렇게 하겠다고 결단하는 거죠. 차를 탈 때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성령님 말씀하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어떤 말씀요? 오늘 내가 너를 구속했고 내가 너를 책임진다라고 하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라고 하는 그 음성을 계속해서 내가 듣기를 원하여서 차를 탈 때마다 주님, 성령님 듣겠습니다, 말씀하옵소서라고 그렇게 고백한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사야 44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두려움을 떨쳐내는 그런 회복의 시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고, 하나님밖에 나를 붙잡고 나를 인도하실 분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 앞에 깊은 감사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들으라, 이제 들으라. 내가 말하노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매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제발 좀 들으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제발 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를 겁내지 말라. 그리고 오늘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사실을 끝까지 믿고 오늘 담대하게 일어서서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있어질 수 있도록 오늘 이 큐티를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실패를 두려워해서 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 인생 자체가 실패요, 그 인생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